자, 시작해보자. 우리 복습 과정이니까 차근차근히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갈게. 자, 일단은 우리 도형이라는 게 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부터 간단히 살펴보자. 자, 도형이라는 건 음. 자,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라는 거야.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어, 하나의 평면상에서 그릴 수 있는 도형. 됐지? 어, 자, 하나의 평면상에서 그릴 수 있는 도형을 우리는 평면 도형이다 라고 불러주고, 뭐 평면 도형이라는 건 뭐 삼각형이 있을 수 있을 거고, 뭐 사각형도 있을 수 있겠지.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뭐 원도 가능하겠지. 그치? 뭐 부채꼴도 가능할 거고. 자, 요렇게 우리 한 평면상에서 그릴 수 있는 도형을 우리는 평면 도형이라고 불러줘. 자, 근데 어, 단순하게 이렇게 이 차원 공간에서 그리는 게 아니고 삼 차원 공간에서 그릴 수 있는 도형도 있겠지? 그치? 자, 두 번째 그런 예를 우리는 입체 도형이라고 불러준다. 입체 도형, 뭐 예를 들면은 이런 예가 있을 수 있겠지? 뭐 사면체가 있을 수 있을 거고, 그지? 뭐 혹은 뭐 직육면체 이런 예도 가능할 거고, 음, 뭐 혹은 원기둥 뭐 이런 예도 가능하겠네, 그지? 아, 뭐 요런 예들, 요런 예들을 우리 입체 도형이다라고 불러줄게. 여기까지 뭐 크게 문제 없지. 음, 자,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이 된다. 자, 그리고 도형은 무엇으로 구성이 돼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면, 음, 요런 예 한번 봐볼까? 아, 평면 도형부터 볼까? 자, 평면 도형은 지금 어떤 예로 이루어져 있냐면 요런 예들. 점이 있을 수 있겠지, 그지? 그리고 점과 점을 연결함으로써 뭐가 생겨? 선이 있을 거고, 그지? 다시 선들이 모이면서 뭐가 생긴다? 면이 생긴다, 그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떠한 도형은 항상 점과 선과 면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할 거고, 이런 예들을 우리는 일단 가장 기본적인 요소라고 불러줄게. 자, 그래서 수학에서는 주로 점은 대문자 에이비씨를 이용해서 표현할 거고, 그치? 자, 직선은 소문자 L과 M과 N 요런 예로 표현을 해줄 거고, 평면은 대문자 피큐알로 표현을 해주겠다. 자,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소리야. 음. 자, 그냥 받아들이면 되겠다. 자, 그 다음 우리 교점과 교선이 뭐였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 음. 자, 생각을 해보자. 우리 어떠한 선과 어떠한 선이 이렇게 만날 수 있겠지? 직선이든 곡선이든 상관이 없어. 자, 선과 선이 만남으로써 우린 하나의 점이 생길 수 있을 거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떠한 이렇게 평면이 있을 때 평면과 선이 이렇게 만나게 되면 얘도 점이 생기겠지? 자, 선과 선이 만남으로써 생기는 점, 혹은 평면과 선이 만남으로써 생기는 점을, 점을 우리는 교점이라고 불러줄 거야. 그치? 교차함으로써 생기는 점이라는 소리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뭐 교선이라는 얘기도 할 수 있을 거야. 됐지? 자, 어떠한 평면이 이렇게 있고 또 다른 평면이 뭐, 뭐 이런 식으로 있어서 만난다고 치면, 그치? 뭐 요렇게 선이 생길 거 아니야, 그치? 아, 자, 요런 얘를 우리는 교선이라고 불러준다. 됐지? 어, 물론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지. 이렇게 구가 있다고 쳤을 때 얘를 어, 평면으로 내가 요런 식으로 자르면, 그치? 어떤 요렇게 생긴 얘가 나오겠지. 이런 얘도 교선이 되겠다. 됐지? 자, 면, 어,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애는 교선이다 라고 불러줄게. 됐지? 선이 만날 거야. 물론 직선일 수도 있고 곡선일 수도 있어. 음. 자, 그 다음 우리 직선이라는 게 뭔지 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직선. 음. 자, 이렇게 되어 있네. 우리가 점이 움직인 자리가 결국은 선이 되는 거지. 그 얘기는 무수히 많은 점들이 모이면 하나의 선을 이루게 된다라고 받아들여도 좋다. 됐지? 자, 그래서 우리는 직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런, 일단 이런 거. 자, 하나의 점이 있다라고 하자면, 됐지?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은 뭐 요런 얘도 있을 수 있고, 요런 얘도 있을 수 있고, 요런 얘도 있을 수 있겠지? 이런 얘도 있을 수 있어. 됐지? 자, 하나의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은 상황이 나올 거고, 자, 근데 우리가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직선, 자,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이런 거는 오직 하나만 존재하게 되는 거지. 됐지? 자, 그래서 이러한 점을 우리가 A라고 잡고 이러한 점을 B라고 잡자면, 됐지? 얘를 기호로 우린 어떻게 적냐면 A와 B를 지나는 직선이 되는 건데, 직선이니까 좌우로 계속 뻗어나간다라는 의미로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해줄게. 자, 그래서 봐봐. 음, 직선은 요것과 이게 같다라는 걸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 다시 A와 B를 지나면서 좌우로 뻗어나가는 거나, 그치? B와 A를 지나면서 좌우로 뻗어나가는 거나 똑같은 거지. 그치? 직선 에이비라는 기호와 어, 직선 비에이라는 기호는 서로 같은 것을 의미해 주는 거다라는 것도 기억을 꼭 해두자. 됐지? 음, 다 했던 거니까 한번 간단히 볼게. 자, 그리고 우리 반직선이라는 것도 한번 해볼까? 음. 자, 두 개의 점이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마찬가지로 A가 있고 B가 있는데, 됐지? 우리가 좌우로 계속 뻗어나가는 게 아니고 B 쪽으로만 뻗어나가거나 혹은 A 쪽으로만 뻗어나가는 얘를 생각해 볼 수 있거든. 그치? 자, 이런 식으로 A에서 B 방향 쪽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얘를 반직선이라고 불러줄 거야. 어, 얘를 반직선이라고 불러줄 거고, 음. A에서 출발해서 B로 가니까 반직선 에이비 이렇게 표기를 해줄게. 어, 그러면 얘는 기호를 어떻게 적을 거냐면 A에서 B 방향으로 간다. B 쪽으로만 뻗어나간다. 기호로 이렇게 표기를 해주자. 됐지? 자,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A가 있고 B가 있다라고 해보자. 자, 반직선 비에이를 한번 표기해 볼게. 자, 반직선 비에이는 뭐가 되냐면 B에서 출발해서 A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얘가 되지. 그러면 B에서 출발해서 A 방향으로 뻗어나간다. 요렇게 생긴 얘가 되는 거야. 됐지? 그러면 얘랑 얘는 어떻다? 서로 같지 않다. 다르지? 그치? 얘는 여기서 일로 가는 얘고 얘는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얘잖아. 다른 거지. 그치? 자, 그래서 반직선에서는 에이비랑 비에이는 서로 다른 거다라는 걸 익혀둔다. 그러니까 반직선은 결국은 같으려면 이렇게 돼야 돼. 시작하는 점이 같아야 되고 방향이 같아야 되는 거야. 됐어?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봐봐. 한 직선상에 여기 이렇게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다라고 해보면, 자, 반직선 에이비랑 반직선 에이씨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시작하는 점이 A로 동일하겠지. 그치? 근데 에이비는 A에서 어느 방향으로? B 쪽으로. 그치? 오른쪽으로 간다는 소리고, 에이씨도 어디다? A에서 C 방향, 오른쪽으로 간다는 소리지. 방향도 같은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얘는 두 개가 서로 같은 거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소리야. 그치? 시작점이 같고 방향이 같기 때문에. 됐지? 음. 자, 근데 뭐 예를 들면 비에이라는 반직선이 있다고 쳐보고 비씨라는 반직선이 있다고 쳐보자. 자, 그러면 요거 둘 다 시작점은 B로 동일한 거지. 근데 비에이는 왼쪽으로 가는 얘고 비씨는 오른쪽으로 가는 얘. 지금 방향이 다르지? 그러니까 요거 두 개는 같지 않은 거겠지. 요렇게 얘기해 줄 수 있다. 됐지? 시작점과 방향이 같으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우리 선분 얘기해보자. 선분. 자, 선분이라는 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A부터 딱 B까지만 가는 거. 이런 게 선분이 되는 거지. 좌우로 계속 뻗어나가는 게 아니고 딱 A에서 B까지 딱 멈추는 거. 됐지? 그래서 얘는 기호로 선분 에이비 이렇게 해줄게. 됐지? 그러면 마찬가지로 A부터 B까지 연결한 거나 B부터 A까지 연결한 거나 두 개는 어떻겠다? 서로 같은 거겠다. 그치? 자, 그래서 선분 에이비나 선분 비에이는 서로 같은 거야 라는 얘기도 해줄 수 있어. 음, 문제 없고. 자, 그 다음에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수학에서 내가 항상 이렇게 얘기했다. 거리라는 건 무슨 거리다? 제일 가까운 거리다. 그치? 자, 그러면 여기 A라는 점이 있고 여기 B라는 점이 있는데 두 개의 거리를 한번 재보라고 했으면 제일 가깝게 A에서 B까지 제일 가깝게 가는 게 되는 거고, 가깝게 가려면 그냥 쭉 가는 게 제일 가깝겠지. 돌아가지 않고. 그치? 요렇게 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점, 아, 네. A와 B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 선분 에이비의 길이로 정의하겠다. 됐지? 어, A와 B 사이의 거리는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된다. 됐나? 자, 그리고 우리 요런 얘기도 해줄 수 있어. 한번 자 보자. 자, 다시 이렇게 선분 에이비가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근데 내가 어, 선분 에이비 사이에 적당한 어떤 M이라는 애를 잡아줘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은 M을 찾아줄 수 있겠지. 요런 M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선분 에이비의 중점이라고 불러줬었지. 됐지? 뭐 요런 용어들도 나오겠다. 지금 용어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잘 익혀놔야 돼, 알았지? 어. 자, 그러면 우리 일 번 한번 살펴볼게. 음, 오케이. 자, 그림과 같은 삼각기둥이 있는데 우리 교점의 개수를 A라고 하지. 자, 다시 교점이라는 거는 뭐였다? 누구와 누가 만나서? 선과 선이 만나서, 혹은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게 교점이었어. 자, 근데 일단은 선과 선이 만나서 생기는 것만 따져보면 되겠지, 이 상황에선. 자, 그러면 교점은 어떻게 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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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꼭지점이 교점인 거지, 한마디로. 자, 그래서 교점의 개수를 A라고 하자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A는 육이다 라고 적어주면 되겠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교선의 개수를 생각해보자. 교선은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게 교선이지. 그치? 어떤 얘들이 나올 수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나올 수 있지. 그치? 교선은 결국은 모서리의 개수다. 됐지? 자, 그래서 B는 구가 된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이 에이 마이너스 B가 몇이냐고 물어봤으니까 A 육 넣어주면 이 곱하기 육, 십이가 될 거고 빼기 B는 구가 되는 거지. 십이 빼기 구니까 아, 답은 삼이네. 요렇게 잡아주면 끝이다. 문제 없나? 자, 확인 일 번 한번 풀어보자. 자, 이 번 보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 위에 세 개의 점 A, B, C가 있을 때 서로 다 같은 것을 나타내는 걸 짝지으래. 자, 그러면 살펴보자. 이렇게 A, B, C가 있어. 자, 기역부터 보자. 직선 A, B 이렇게 되어 있지. 맞지? 그러면 이거는 무슨 소리냐면 A와 B를 지나면서 좌우로 계속 뻗어나가는 얘를 의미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얘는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생긴 얘가 나온다. 그치? 여기가 A일 거고, 여기가 B일 거고, 여기가 C. 요런 애겠지. 그치? 어, B 쪽으로 계속 뻗어나가는 건 결국 C도 지나가서 넘어갈 수 있다는 소리야. 자, 그 다음 이 번 에이씨에 한번 그림을 그려볼 거야. 선분 에이씨. 자, 선분 에이씨는 A에서 딱 C까지만 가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여기에 A가 있고 요렇게 오면서 여기에 딱 C가 있는. 뭐 가운데쯤 B가 있겠지만 음, 요렇게 생긴 게 선분 에이씨가 돼. 문제 없고. 자, 그 다음에 씨에이 그려보자. 씨에이. 자, 씨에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C에서 출발해서 A 방향 쪽으로 가는 얘지. 그러면 어떻게 되니? 음, 요렇게 생긴 얘가 나오겠지. 이렇게 생긴 얘가 나온다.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 여기 딱 C에서 출발. 요런 얘기겠지? 자, 그 다음 비씨 가보자. 비씨. 자, 반직선 비씨는 어떻게 되는 거야? B에서 출발해서 C 방향으로 가는 얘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네. 여기에 딱 B가 있고 C 방향 쪽으로 간다. 요렇게 생긴 게 비씨야. 반직선. 자, 그 다음 씨에이 가보자. 씨에이. 얘는 선분 씨에이지? 어, 어디부터? C부터 A까지. 딱 여기까지 오는 얘네. 그러면 일단 얘랑 똑같은 건 얘지, 얘. 응, 그치? 자, 일단 에이씨랑 C, 선분 에이씨랑 선분 씨에이는 같은 거야. 자, 마저 그려보자. 자, 그 다음 직선 비씨지. 그치? 자, 직선 비씨는 어떻게 되는 건다? B와 C를 지나면서 좌우로 쭉 뻗어나가는 얘니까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생긴 얘가 나온다. 그러면 얘는 직선 에이비랑 똑같은 거지. 그치? 자, 직선 에이비랑 직선 비씨가 똑같은 거다. 이렇게 적을 수 있어. 음, 자, 마저 이어가 보자. 그 다음 반직선 씨비를 그려봐야 되지? 자, 반직선 씨비는 C에서 출발해서 B 방향으로 가는 얘인가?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얘가 나오겠다. 여기가 딱 C에서 출발하면서 B를 거쳐서 A를 거쳐서 지나가는 얘겠지. 그러면 얘는 누구랑 똑같다? 얘랑 똑같은 거지. 맞지? 자, 반직선 씨에이는 반직선 씨비랑 같은 거다. 됐나? 음, 마지막 직선 에이씨는? 음, 직선 에이씨는 A와 C를 다 지나면서 좌우로 계속 뻗어나가는 얘니까 얘는 요렇게 생긴 얘가 나오지? 그치? 얘랑 똑같겠네? 그리고 다시 얘, 얘는 에이씨와 같은 거다. 됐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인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하나 안 적었네? 얘는 똑같은 게 없지 지금, 그치? B에서 출발하는 반직선이 없기 때문에 얘는 똑같은 게 없어. 음. 자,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되면 되겠네. 요거 두 개가 같다, 요렇게 세 개가 서로 같다, 요렇게 두 개가 같다. 됐지? 음. 자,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히 그림 그려서 똑같이 생긴 얘 찾으면 된다. 음. 자, 그러면 확인 이 번 한번 해볼게. 자, 볼게. 자, 세 점 에이비씨가 다음과 같이 주어지는데, 자, 직선의 개수, 반직선의 개수, 선분의 개수를 구하래. 자, 요렇게 해주면 편해. 자, 요거는 세 개밖에 없어서 그냥 그려봐도 금방 하긴 하는데, 자, 다음과 같이 해보자. A와 B와 C를 어쨌든 두 개의 조합으로 가져가야 되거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적을 수 있어. 먼저 에이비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고, 에이씨.
이렇게 적을 수 있어. 그 다음은 앞이 B가 되면 비에이 적을 수 있고 비씨 적을 수 있겠지. 앞에 C를 적자면 씨에이 적을 수 있고 씨비 적을 수 있어. 자, 다음과 같이 여섯 개를 적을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여기 위에다가 뭘 그을 수 있다? 각각 직선으로 표시를 해줘 보자. 그치? 자, 그러면 직선은 다시 한번 생각해봐. 자, 직선 에이비라는 거랑 다시 직선 비에이라는 거 어떻다? 서로 같은 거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은 직선으로 표기하면 얘랑 얘는 똑같은 거야. 그치? 그리고 얘랑 얘도 똑같은 거야. 얘랑 얘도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사실상 여섯 개가 아니고 몇 개인 거야? 세 개가 있는 거야. 됐지? 자, 그래서 직선의 개수는 세 개다라고 잡아주면 돼. 자, 근데 반직선으로 표기해볼까? 요렇게 적은 거랑 요렇게 적은 건 어떻게 해야 돼? 서로 다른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얘랑 얘는 어떻게 한다? 서로 다르게 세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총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자, 선분도 한번 생각해 볼까? 선분은 어떻게 돼? 다시 두 개가 서로 같은 게 되지. 그러니까 얘는 마찬가지로 얘랑 얘는 같은 거고, 그치? 얘랑 얘는 같은 거고 얘랑 얘는 같은 거지. 얘도 사실상 여섯 개가 아니고 세 개만 있는 거다. 됐지? 이렇게 해주면 된다. 됐어? 그러니까 결론은 이런, 이 소리야. 결론은 이렇게 총 여섯 개의 조합을 만들 수 있잖아. 그래서 반직선은 그냥 여섯 개인 거고 답이, 직선이나 선분은 뭐가 된다? 이 여섯 개를 이로 나눠준 게 답이라는 거야. 똑같은 게 두 개씩 나오기 때문에. 음. 자, 그러면 확인 삼 번 한번 해볼게. 자, 볼게. 다음 문제. 세 개의 점 A와 B와 C와 P가 그림과 같이 주어지는 상황이래. 이랬을 때 직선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돼 있어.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일단 직선의 개수를 구할 건데 봐봐. A, B로 직선을 만드나 A, C로 만드나 B, C로 만드나 이건 어쨌든 직선이 몇 개밖에 안 만들어진다? 한 개밖에 안 만들어진다. 됐지? 자, 그래서 일단은 나는 요렇게 생긴 직선을 한 개 만들 수 있을 거야. 됐지? 자, 그런 다음에 이제 P를 활용한 얘들을 갖다가 직선을 만들어주면 되지. 그치? P를 활용한 건 어떻게 돼? 요렇게 생긴 얘 하나 만들 수 있지. A, 피에이. 그치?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얘를 만들 수 있지. 피비. 그런 다음에 요렇게 생긴 얘를 만들 수 있어. 피씨. 총 몇 개 만들 수 있다? 세 개 만들 수 있다. P를 지나는 얘는. 됐지? 그래서 답은 총 네 개를 만들 수 있다가 되는 거야. 그치? 노란색 하나랑 우리 이러고 주황색이 세 개를 만들 수 있다. 됐어? 음, 그래서 답은 네 개. 자, 확인 사 번 한번 해보자. 음, 자, 볼게. 음, 이거 좀 어려우니까. 일단, 자, 직선의 개수부터 차근차근히 세보자. 알았지? 자, 직선의 개수부터. 자, 근데 직선은 세는 건 간단하잖아. 그치? 자, 직선은 일단은 요렇게 생긴 애가 하나 있을 거고, 그치? 그 다음에 이를 지나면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더 있겠지. 그러니까 직선은 일단 총 다섯 개다. 그치? 자, A는 오가 된다. 자, 반직선 구해보자. 자, 근데 반직선은 우리가 어떻게 세면 편하냐면 어, 출발 지점을 고정하고 방향만 따지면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봐봐. 출발 지점이 먼저 A일 수 있어. 출발 지점이 A. 자, A에서 출발하는 얘는 이쪽 방향으로 가는 얘 하나 있을 거고 이 방향으로 가는 얘가 하나 있을 거야. 됐지? 자, A에서 출발하는 얘가 두 개인 거야, 지금. 음, A에서 출발. 이런 식으로 생긴 거. 이런 식으로 생긴 게 두 개가 있다. 됐지? 자, B에서 출발해 볼게. B에서 출발을 해볼 거야. 자, B에서 출발하는 얘는 여기에서 A 방향으로 가는 얘가 하나 있을 수 있고, 그지? 그 다음에 C, D 방향으로 가는 얘가 하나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E 방향으로 가는 얘가 하나 있을 수 있지. 세 개가 존재한다. 됐지? 이런 얘는 세 개가 존재해. 자, C에서 출발해 볼 거야. 됐지? 자, C에서 출발을 해줘도 얘는 어떻게 돼? 이쪽 방향 하나, 이쪽 방향 하나, 위로 하나, 이렇게 세 개 있지. C에서 출발한 것도 세 개야. 됐어? 자, 그 다음에 D에서 출발하는 거 한번 생각해보자. 음, D에서 출발하는 거는 여기서 이쪽 방향 하나, 이 방향으로 하나, 두 개인 거지. 자, 마지막 E에서 출발하는 얘들도 있겠지? 음. 자, E에서 출발하는 건 여기서 A 방향으로 하나, B로 하나, C로 하나, D로 하나, 네 개겠네. 됐지? 다 더하면 답이겠지. 그래서 다 더해주면 이렇게 더하면 오, 이렇게 더하면 오, 이렇게 더하면 십, 이렇게 더하면 사니까 십사. B는 열네 개가 나오는 거야. 됐니? 자, 마지막 C. 자, 선분 구해보자, 선분. 자, 선분은 볼까? A에서 먼저 그어볼게. A에서 그을 수 있는 게 A에서 B까지 하나, 그 다음 A에서 C까지 하나, 그 다음 A에서 D까지 하나, 그 다음 A에서 E까지 하나. 네 개가 있겠지? 음. 자, 일단 C는 네 개가 있을 수 있고 A에서 출발하는 건. 자, 그 다음 이제 B에, B부터 가지고 가보자. 그럼 B부터 일단 A까지는 그으면 안 돼, 당연히 이거는. A, B에서 이미 셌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B에서 C까지, B에서 D까지, B에서 E까지 이렇게 세 개 있는 거야, B는. 됐지? 세 개. 자, 그러면 이제 C에서 그어보자. C에서 그을 거면은 C에서 D까지 하나, C에서 E까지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뭐 하는 거냐면 A에서 그은 얘들 세고 이제 B에서 그을 때는 A가 없다고 생각하고 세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에 이제 C에서 셀 때는 A, B가 없, 이게 없다고 생각하고 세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C에서 할 수 있는 건 두 개. 그리고 마지막 D에서 하는 건 그러면 얘네들이 없다고 생각하면 되지? 어, E까지 이렇게 그을 수 있으니까 한 개. 그러면 이제 E에서 그을 수 있는 건 없는 거지. 다 셌으니까. 자, 그래서 C는 열 개다. 다 더하랬으니까 답은 이십구가 되겠네. 요렇게 구해주면 끝나는 거다. 됐지?
볼게. 자, 선분 에이비의 중점을 M이라고 불러줄 거고 다시 엠비의 중점을 N이라고 불러줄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찾으시오라고 돼 있어. 자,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다. 자, 이렇게 선분 에이비가 있는데 자, 요거의 중점을 딱 M이라고 설정해 주지. 그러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 자, 그 다음 다시 우리가 요거의 중점을 다시 N이라고 설정을 해주지. 그러면 얘랑 얘의 길이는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요거를 각각 미지수로 좀 잡고 시작을 할게. 음, 자, 보자. 여기 길이를 내가 A라고 잡자면 그러면 아, 여기 길이도 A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에이가 된다는 소리니까 그러면 다시 아, 요 길이도 이에이가 되겠다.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첫 번째 볼게. 일 번. 자, 엠엔의 길이는 사분의 일 에이비의 길이와 같다라고 되어 있어. 넣어보자. 엠엔의 길이부터 볼까? M부터 N까지의 길이는 A가 되는 거지? 자, A는 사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A부터 B까지의 길이는 이에이 더하기 A 더하기 A가 되니까 사에이가 되는 거잖아. 그치? 이것과 같냐라고 물어보는 거네. 같지? 음. 자, 그래서 일 번은 맞는 거다. 됐지? 자, 이 번 볼게. 에이비의 길이가 삼분의 사 에이엔과 같다라고 되어 있어. 적어보자. 에이비의 길이는 사에이가 되는 거지? 그지? 이게 삼분의 사 곱하기 에이엔과 같니? A부터 N까지는 이에이 더하기 A니까 삼에이가 돼야 되겠네? 그치? 계산하면 사에이는 사에이다 나오겠지. 이 번도 맞는 거네. 그치? 자, 일 번, 이 번까지는 맞고. 자, 그 다음 삼 번 가볼까? 에이비의 길이가 이엠비래. 자, 에이비의 길이는 사에이가 되는 거고, 그치? M부터 B까지, M부터 B까지는 A 더하기 A니까 이에이가 되겠지? 그러면 이 곱하기 이에이다 이 소리다. 그치? 사에이는 사에이다. 요것도 맞겠지? 자, 삼 번 맞고 사 번 보자. 엔비의 길이는 이분의 일 에이엠이래. 구해보자. N부터 B까지, N부터 B까지는 A지? 자, A는 이분의 일 곱하기 A부터 M까지 이에이다. 요것도 맞는 거네. 됐지? 자, 마지막 오 번 봐볼까? 엔비의 길이는 삼분의 일 에이비래. N부터 B까지는 A지? A는 삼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는 사에이. 틀렸지? 아, 그래서 답은 오 번이다. 이렇게 되면 되겠네. 자, 확인 오 번 한번 해보자. 자, 육 번 볼게. 음, 이렇게 돼 있어. 자, A부터 B까지가 있는데 자, 일단 첫 번째 조건 뭐래? 에이비 위에 한 점 C를 잡아주재. 자, C는 일단 별다른 조건 없이 그냥 요렇게 잡아준 거야. 자, 그랬을 때 뭐라고 돼 있냐면 A와 C의 중점을 M이라고 잡아주자. 여기가 중점이 M이래. 그 얘기는 이 길이가 A면 이 길이도 A다 이 소리가 되겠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C와 B의 중점을 N이라고 잡아주지. 여기를 딱 가운데 N을 잡자면 이 길이가 B면 이 길이가 B다 이 소리가 되는 거야. 자, 근데 문제의 조건에서 에이비의 길이가 십이라고 되어 있잖아. 음, 에이비의 길이는 A 두 개, B 두 개니까 이에이 더하기 이비가 십이라는 소리야. 맞지? 자, 그랬을 때 뭘 구하지? 엠엔의 길이를 구하지. 음, 엠엔의 길이는 요거랑 여기까지니까 A 더하기 B가 되겠지? 음, 그럼 A 더하기 B는 몇이겠다? 육이겠다. 그치? 얘를 반으로 자르면 A 더하기 B는 육이 되는 거니까. 됐어? 그래서 엠엔의 길이는 육이다. 이렇게 잡으면 끝이겠네. 자, 확인 육 번 한번 해보자.